소형 SUV 베뉴, 스토닉, 티볼리, 코나의 제원을 정리해보았습니다. 궁금하신 분들은 계속 봐주세요. 안녕하세요. 견적 읽어주는 카마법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 소형 SUV 베뉴, 스토닉, 티볼리, 코나의 제원을 한눈에 볼 수 있게 정리해보았습니다. 초소형 에스유브이라고 하는 베뉴, 물론 작지만 생각만큼 엄청 작을까요? 생각하는 만큼 엄청 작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기본 제원을 보게 되면 실내 공간을 좌우하는 전폭 천칠백칠십, 전고 천오백육십오, 휠베이스 이천오백이십으로 모두 스토닉, 티볼리, 코나와 크게 차이나지 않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전고는 오히려 스토닉, 코나보다 더 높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실내 공간 제원을 보겠습니다. 실제로 베뉴는 스토닉, 티볼리, 코나와 비슷한 실내 공간 제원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다음은 화물 용량인 트렁크 공간입니다. 베뉴는 삼백오십오 리터로 스토닉 삼백오십이 리터, 티볼리 삼백오십 리터보다 더 큰 공간을 확보하였습니다. 다음은 엔진 및 공인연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티볼리와 코나는 터보 엔진다운 출력과 토크의 제원을 보입니다. 연비면에선 차가 작은 베뉴가 복합연비 십삼 점 칠 킬로미터 퍼 리터로 가장 우수한 연비를 보이고 있습니다. 차량 시작 가격은 베뉴가 천육백이십만 원, 스토닉은 천육백이십오만 원으로 비슷하고 티볼리는 천팔백삼십팔만 원, 코나가 천팔백육십만 원으로 비슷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. 생각보다 큰 베뉴, 가격적인 면에서 조금만 더 착했더라면 소형 에스유브이에서 경쟁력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상 소형 SUV 베뉴, 스토닉, 티볼리, 코나의 제원을 한눈에 볼 수 있게 정리하고 설명해 드렸습니다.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